모두 예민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멘탈 잘 잡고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 살아봅시다. 우리는 마음먹은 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낙관의 태도를 유지합시다. 2022년 9월 27일 화요일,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도우미 대구경북아파트와 함께 신문 듣기 함께 하시죠. 먼저 거시경제입니다. FED와 통화스와프 정보교환, 이창용 한은 총재 국회 답변, 환율 폭등에 CDS 프리미엄 이틀 새 25% 껑충, 외화 조달 비상, 유가는 빠르게 조정받고 있으나 달러가 올라 물가 정점이 늦춰질 수 있다는 의견을 공유합니다. 한편 통화스와프는 필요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달러 조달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유동성이 메마른다는 것은 돈값이 비싸진다는 것입니다. 현재는 명백히 주의해야 할 상황입니다. 중국 4년 만에 외환시장 개입, 아시아 환율전쟁 회오리, 강달러에 아시아가 속수무책입니다. 중국과 일본은 통화 완화 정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각 국가가 바라보는 시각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파시스트 소녀, 싱글맘, 이탈리아 첫 여성 총리 멜로니 누구? 이탈리아 사상 첫 여성 총리 조르자 멜로니, 무솔리니 이후 극우 성향의 지도자가 됩니다. 강한 이탈리아가 될 수 있을지 지켜봅시다. 아이폰 아니면 안 돼. 대성통곡한 초등학생 이유 알고 보니 통계에 의하면 1020은 52%가 아이폰을, 30은 42%가 아이폰을 쓰고 있습니다. 카페 가보면 중고딩처럼 보이는 사람들은 거의 다 아이폰을 쓰더라고요. 갤럭시는 아재폰이래요. 통화녹음과 삼성페이가 얼마나 좋은데 일하다가 내용 까먹는 거, 부동산 거래할 때 말 바꾸는 거, 이런 거 예방하려면 통화녹음 필수인데 아재 된 건가요? <laughs> 1,400만원 에르메스백이 3,400만원. 기막힌 재테크 막는다. 명품과 resell 가격 결정은 누가 하고 있는가? 뜨거운 감자입니다. 시장이 인정하는 가격이라면 우리는 그 가격을 받아들여야 하겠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누구를 배불려주고 있는지 혼란스럽겠죠. 다음 섹터입니다. 부동산. 싹쓸이 현상 도 넘었다. 공공택지 벌떼 입찰 철퇴 맞나? 지난번에도 한번 공유드렸던 기사인데요. 다음 달부터 1사 1필지 제도가 도입됩니다. 계열사를 이용해 벌떼 입찰했던 관례를 타파한 것입니다. 건설사들은 당연히 반발합니다. 집 싸게 팔면 동네 창피, 신상 공개하자. 사나워진 집주인들, 급매가의 거래가 이루어지자 사람들이 예민해지고 있습니다. 같은 단지 주민에게 피해를 준다는 것이죠. 지금 시장에서는 그렇게라도 거래가 되는 것이 다행이 아닌가 싶습니다. 공감 개수와 댓글 개수를 보니까 어마어마한 관심을 가지고 있네요. 부산 최대 재개발에 DH 2503가구 공급, 해운대 재개발 대여, 우동 3구역, 현대건설이 최종 건설사로 선정되었습니다. 저 도로를 지날 때마다 DH를 보게 된다니 기대됩니다. 다음 섹터입니다. 증시. 이번엔 유럽발 악재, 금융시장 블랙먼데이. 달러원 환율 1430원, 코스피 3%, 코스닥 5% 하락했습니다. 블랙먼데이가 우리를 할퀴고 지나갑니다. 한화 2조원 베팅, 대우조선 품는다. 공적자금 7조 들어갔는데 대우조선 헐값 매각 논란. 한화그룹이 2조 원을 들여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합니다. 방산으로 우뚝 솟아오를 한화를 기대합니다. 2008년 대우조선 매각 추진 당시 기업 가치는 6조 7천억 원이었는데 2019년 인수합병 추진할 때에는 3분의 1 수준인 1조 6천억 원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거의 좀비 기업이나 다를 바가 없었기에 어떻게든 팔려서 다행이지 않나 싶습니다. 한화에게는 연 1조 원의 영업 손을 이익으로 바꿔내야 할 거대한 과제가 남게 됩니다. 월가 S&P 500 아직 바닥 아냐. 올해 저가 매수 나섰다간 쪽박. 바닥인 줄 알았는데 서학개미 한 달 30% 손실. 온 경제신문에 아직 바닥이 아니라는 기사가 도배되고 있습니다. 청개구리 심리가 도져서 이런 기사가 쏟아질 때에는 꼭 매수 버튼을 누르고 싶은 마음이 싹 틉니다. 감히 바닥을 누가 알겠습니까? 각자 소신껏 투자하고 살아남는 것이죠. 암호화폐 시총 반년 만에 60% 급감. 암호화폐 시장도 빠른 속도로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문득 차트를 보는데 이 주봉에서 거래량이 상당히 많아졌다는 것이 눈에 띄네요. 아래에서 누군가 받치고 있다는 것인지도 모르겠지만 이만하면 되었다는 뜻인지 신호를 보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손바뀜이 많이 일어나고 있네요. 다음으로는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대전 현대아울렛에서 큰 불, 7명 참변. 안타까운 사고 소식입니다. 이 불로 30에서 70대 남성 6명과 60대 여성 1명을 비롯한 7명이 숨지고 1명이 중상을 입는 등 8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블랙핑크입니다. 빌보드 200 정상 오른 블랙핑크 새 역사 썼다. Born Pink로 한국 걸그룹으로는 처음입니다. 이번 곡인 Pink Venom은 현 시점 조회수 3.4억 회를 보여줍니다. 대단합니다. Blackpink's Born Pink debuts at number 1 on Billboard 200 Albums Chart. 다음으로 차트 보면서 1위 시황 체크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 증시입니다. 블랙 먼데이 코스피는 마이너스 3% 하락한 2220, 코스닥은 마이너스 5% 하락한 692를 기록합니다. 상당히 과대한 음봉을 눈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번 하락은 2100과 2066 수준에서 멈춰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제발 좀 멈췄으면 좋겠는데 하락 속도가 그리고 패닉이 어마어마하게 느껴집니다. 26일이라는 기본 수치를 다 채웠음에도 불구하고 하락으로 트리거된 것이 현재의 추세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듯합니다. 아직 9월인데 벌써 겨울이 찾아온 것 같네요. 다음으로 지난밤 미국 증시입니다. 나스닥은 0.5% 하락한 11,254, S&P는 1.03% 하락한 3,655, 다우존스는 1.11% 하락한 29,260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스닥의 경우에는 장 초반 상승을 했다가 다시 음봉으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서 양봉 캔들이 나왔으면 조금 더 예쁜 그림이 될 수 있는데 음봉으로 다시 저가 밀리면서 마감했기 때문에 약간의 아쉬움이 남습니다. 나스닥과 S&P는 그런대로 직전 저점을 하회하지 않고 버티고 있지만 다우존스는 이미 종가로 지난 저점을 이탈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장이 많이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트코인입니다. 현재 1.73% 상승한 19,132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2만 달러를 넘겨야 유의미한 가격이 나올 것이다 생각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지루한 박스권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래량이 엄청 많아졌다 이런 이야기를 아까 기사에서 말씀드렸는데요. 보시면은 상당히 일봉 수준에서도 많은 거래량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쉽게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6만 달러일 때 한 개 살 수 있었는데 2만 달러 되니까 3개 살 수 있어서 가격이 싸지면 그만큼 거대 자본들이 여기에서 손바뀜을 하고 있다라는 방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도 이렇게 박스권을 길게 형성했으니 뭔가 유의미한 방향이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어디까지나 증시의 방향이 좀 바뀌어야 비트코인도 힘을 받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미국 10년 장기 국채입니다. 어제 하루 만에 6.37%의 상승을 했습니다. 너무 빠르게 올라가고 있네요. 상승 N자를 아주 멋지게 그리고 있는데, 네, 그리고 있습니다. 참, 네, 뭐가 되려고 이러는지 세상이 희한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달러원 환율입니다. 시간상으로는 직전 고점으로부터 26일 지나는 어제가 고점의 일수인 것이 맞을 텐데 어째 진정될 기미가 없는 게 여기도 코스피 코스닥처럼 파동의 연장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제 20% 정도 매도를 했고요. 이후로 어떻게 될지는 또 지켜봐야겠죠. 이렇게 쭉 훑어보는데 개별 종목들은 그냥 뭐 난리브루스를 보여주고 있네요. 지수가 깨지는 데에는 그만큼 개별 종목들이 깨지고 있다라는 것으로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신문 듣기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침 출근길에도 들으시고 점심시간에도 들으시고 저녁에 퇴근하는 길에도 들으시는 것 같아요. 아껴주셔서 감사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만 해도 조회수가 세 자릿수를 넘지 못했는데 이제는 2000 이상 나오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효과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2시간이 그냥 사라집니다. 신문 읽고 정리하고 녹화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이 일련의 과정들이 엄청 빡빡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매일 아침 사명감을 가지고 마이크 앞에 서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비록 장은 우리를 괴롭게 만들지만 서두에서 말씀드렸듯 우리는 여전히 낙관의 태도로 우리의 삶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경북 아파트였습니다.